멋진 분위기 완성. 분전함이 이렇게 예뻐? 무디스워크의 원목 두꺼비집 가리개를 소개해드릴게요. 빈티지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제품은 블루 계열의 색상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원목 재질로 제작되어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고 현관이나 거실에 두면 포인트가 확실히 되죠. 사이즈는 S로 적당하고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나사 구멍이 없어서 살짝 손보면 더 깔끔하게 장착할 수 있답니다. 이쁘게 꾸미면서 실용성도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이라 꼭 추천하고 싶어요. 세시엔 감성 두꺼비집 가리개 세트 인터폰 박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화이트 계열로 깔끔하고 사이즈도 적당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가로 길이가 41cm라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답니다. 디자인이 정말 감성적이라 거실이나 방에 걸어두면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문구가 마음에 들어서 자꾸 눈길이 가더라고요. 하지만 몇몇 리뷰에서 나무봉이나 나뭇잎 고정 문제에 대한 언급이 있었으니 설치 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예쁘고 실용적이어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케이트가든 플라워 입체 배전함 가리개 리넨 패브릭 액자 플러스 조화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화이트 계열의 고급스러운 패브릭으로 제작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사이즈는 40cm로 적당해서 공간을 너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답니다. 특히 모형 꽃이 함께 제공되어 감성적인 무드를 완성해주는데요. 설치가 간편한 점도 큰 장점이에요. 고리를 사용하지 않고도 쉽게 걸 수 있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튼튼한 원목 마감과 조화의 조화로운 색상이 정말 매력적이랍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